사도신경하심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2월 17일 새벽 나눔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말씀으로 자녀의 특권 누리기에 대해 나눔을 진행하려 합니다. 이해하신 내용을 잘 떠올리며 나눔에 함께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이야기를 나눴듯이 하나님의 말씀 없이는 하나님을 알아가는 특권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말씀을 의무로만 배웠기 때문에 성경을 대할 때도 마치 입시 공부와 같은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이번 과에서는 성경을 공부하는 재미와 성경을 최대한 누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니 이번 나눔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 아버지 하나님을 알아가는 특권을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 성경이 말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에 대해 디모데후서 3장 16, 17절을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내비게이토 선교회에서 만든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면 먼저 성경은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성경이 우리를 하나님의 길, 의의 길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성경이 알려주는 길로 잘 가면 좋은데 우리는 성경이 알려주는 길을 따라서 꾸준히 가지 못합니다. 그때 성경은 우리에게 책망을 줍니다. 우리가 어디서 길을 벗어났는지를 보여주고 다시 하나님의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렇게 책망을 통해 우리의 잘못됨을 인지시켜 주신 후에는 어떻게 해야 바른 길로 돌아갈 수 있는지 방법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다시 바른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원래 우리가 걸어가야 할 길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길을 알려줍니다. 이렇게 돌아갈 길을 알려준 후에는 다시 샛길로 빠지지 않고 꾸준히 바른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의로 교육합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따라 살 수 있도록 하고 우리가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걸어가야 할 길을 갈 수 있게 하는데, 이때 성경이 취하는 방식이 바로 말씀에 나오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자세히 보면 성경은 먼저 우리의 존재를 바꿉니다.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고, 즉 우리를 먼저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온전하게 존재를 먼저 바꾼 후에 그제서야 존재가 바뀐 우리가 선한 일을 할 수 있도록 우리의 행동을 바꿔주는 것입니다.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떠한 행동을 먼저 바라시지 않습니다. 얼마나 선한 일을 했는지, 기도는 몇 시간을 했는지, 전도는 몇 명이나 했는지를 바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어떤 성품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가치관이, 우리의 가치관이 하나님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지, 어떤 인격을 가지고 어떤 생활 방식을 가진 사람이 되었는지에 더 관심이 많으십니다. 즉, 성경을 제대로 읽고 있다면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나도 이렇게 해봐야지 하고 행동을 먼저 바꾸는 것이 아니라, 아, 나는 이런 사람이구나, 하나님은 나에게 이런 삶을 살라고 하시는 거구나 하는 나의 존재에 대해 먼저 변화를 일으키고 그 후에 변화된 존재가 자연스럽게 내 삶의 행동을 바꾸게 됩니다. 이와 같은 과정을 위해 본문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누리는 방법에 대해 5가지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듣기, 읽기, 암송, 묵상, 연구가 5가지의 방식인데 본문은 이 방법을 다섯 손가락 그림으로 설명합니다. 그림과 같이 엄지는 묵상, 검지는 듣기, 중지는 읽기, 약지는 연구, 소지는 암송인데 검지의 듣기를 먼저 나눠보면 듣기는 말씀을 대할 때 가장 먼저 하게 되는 기본이 되는 방법입니다. 우리는 매주 한 번에서 많게는 7번까지도 예배 시간에 설교를 통해 말씀을 듣습니다. 설교는 설교자가 이미 말씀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잘 해석한 후에 전하기 때문에 청중은 그냥 듣기만 해도 말씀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때 청중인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말씀을 들을 때 칼날을 나에게로 향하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설교자는 어떻고 말씀은 어떻고, 아, 이 말씀은 저 사람이 들어야 되네 하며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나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고 싶어 하시는지에 집중하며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이것은 가장 기초적인 것이지만 가장 중요한 기본이 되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엔 말씀을 읽는 것입니다. 말씀 읽기는 성경과 관련된 기본 체력이라고 본문은 설명합니다. 운동을 할 때를 생각해보면 어떤 운동을 하든 그 운동의 결과를 좋게 하는 것은 기본 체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운동선수들이 기초 체력을 올리기 위한 훈련을 하고 체력을 잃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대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고 계시는지, 나에게는 어떤 말씀을 하고 계시는지가 담겨진 성경은 나의 기초 체력이 어떤지에 따라 천차만별로 이해하게 됩니다. 어떤 사람은 더 깊게, 어떤 사람은 아주 얕게 이해하게 되는데 그 이해의 깊이를 결정하는 것이 성경 읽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경에 적힌 내용들을 잘 이해하려고 애쓰며 많이 읽어야 합니다. 다음은 암송입니다. 보통 암송이라고 하면 말씀을 외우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말하는 암송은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마음에 새겨진 말씀들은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다고 간증하시는 많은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하나님은 암송한 구절을 통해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기 원하실 때 성경 구절을 마음속에 떠오르게 하시는 등의 방법을 사용하시는데 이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수 있는 경로가 바로 암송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듣기를 원하신다면 많은 말씀 구절을 마음에 새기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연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며 깊이가 깊어지고 암송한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를 하기 시작하면 삶에서 점점 말씀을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말씀을 누리기 시작하면 그 말씀에 대해 연구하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연구는 하나의 본문 말씀에 담긴 더 깊고 풍부한 사실들을 얻어내는 것입니다. 듣기, 읽기, 암송, 다음에 설명드릴 묵상이 충분히 되신 분들이라면 각 본문에 담긴 하나님의 더 깊고 더 정교한 뜻을 찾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은 묵상입니다. 묵상은 듣거나 읽은 말씀의 내용을 마음속에 품는 것입니다. 성경 속으로 내가 들어가고 성경이 내 속에 들어오는 것. 즉, 그 말씀을 나의 영혼과 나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생각하는 것이 묵상입니다.
묵상을 하는 방법은 상상력을 동원하면 더욱 좋습니다. 예를 들어 다윗에 대한 본문을 읽거나 들었다면 상상력을 통해 내가 다윗도 되어보고 사울도 되어보고 골리앗도 되어보고 그 옆을 지나는 마을 주민들도 되어보며 말씀 속에 내가 들어가서 이 말씀이 내가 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면 말씀이 조금 더 실제적으로 내 삶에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묵상이 엄지손가락인 이유는 다른 네 손가락과 맞닿을 수 있는 유일한 손가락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을 듣고 읽고 암송하고 연구할 때도 묵상이 없이는 이 모든 과정이 단순한 지식적인 차원에서 멈출 수 있습니다. 이렇게 5가지의 방법을 잘 기억하고 성경을 대할 때 사용해 보셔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를 알아가시고 그렇게 자녀의 특권을 누릴 수 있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의 질문은 앞으로 나는 말씀을 의무가 아니라 특권으로 누리기 위해 무엇을 바꾸고 싶나요? 입니다. 저는 그동안은 말씀을 숙제처럼 오늘 분량을 채워야지 하는 마음으로 읽었던 것 같습니다. 바쁘게 하루를 보내고 남는 시간에 겨우 어플을 보는 경우도 너무 많았고 심지어는 일정에 밀려 보지 못하는 경우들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렇게 의무적으로 읽기보다 하나님이 오늘 나에게 말씀하신다는 기대를 가지고 말씀 앞에 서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루 중 가장 집중이 잘 되는 시간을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려보고 또 그냥 읽고 지나가는 데서 멈추지 않고 한 구절이라도 암송해서 제 마음에 새겨보려고 해보려고 합니다. 더 나아가 말씀을 읽으면 종종 아, 나는 이게 잘못됐구나, 나는 이런 부분이 부족하네 하면서 말씀을 대할 때가 많았는데 말씀을 통해 제가 평가받는다고 느끼기보다는 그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나에 대해서 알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 사랑을 받는 시간이구나 라고 생각하며 그 시간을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저의 나눔입니다. 성도님들께서도 충분히 고민해 보신 후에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주기도문 한 후에 오늘 나눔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